우리 지역 곳곳에 자리 잡은 숲과 나무들. 그 속의 숨은 이야기와 아름다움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경북 생명의 숲 고문 이재원 선생님과 함께 보석 같은 우리 숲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호랑이 기운이 넘치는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첫 번째로 떠나볼 숲 여행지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기대되시죠? 지금부터 그 숲속으로 안내할게요.
꼭 한번 가볼 만한 곳, 우리 지역의 멋진 숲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숲인가요?
아, 우리가 지금 장기면 두원리에 와 있습니다.
네.
아, 장기 두원리라고 하면은 우리 포항에서는 가장 남쪽에 해당합니다. 삼십일 번 국도가 우리 호미 반도를 가로질러서 해안을 따라서 내려가는 길이거든요.
네.
아주 경치가 아름다운 길인데 우리 장기면 두원리만 지나면 바로 경주 감포에 연결이 되니까 어, 이곳은 포항에서도 가장 남쪽이고요.
네.
어, 두원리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면서 어, 조성된 숲 자체가 마을 숲인데 사실 지금 한겨울이지 않습니까?
네.
이 겨울에는 나무 자체도 어떤 잎을 다 떨구고 하다 보니까 좀 앙상한 나무까지라는 말이 있듯이 어, 나무 자체도 굉장히 좀 왜소해 보일 때예요. 하지만 소나무만큼은 그 초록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장기 두원리에 있는 마을 숲은 소나무로 이루어진 숲입니다.
겨울숲은 겨울숲대로의 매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겨울숲, 우리 지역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신록이 넘실대는 여름의 숲처럼 눈부시진 않지만 차분해서 더 기품 있는 겨울의 숲. 대대로 자연과 공존해온 두원리 사람들은 이 마을 숲에 어떤 이야기를 숨겨놓았을까요?
확실히 숲은 걸어도 좋지만요, 이렇게 앉아서 보는 여유로움의 맛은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건 숲 자체가 아기자기 예쁘면서도 뭔가 좀 떨어진 듯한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예. 이제 저희들이 이제 방송을 하면서 이게 마을 숲을 가꾸어져 있는 사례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 사실 저희들이 이제 그런 마을 숲의 어떤, 어, 아름다움, 또 마을에서 그런 숲이 있음으로써 얼마나 그 마을이 인문학적으로 뭐 돋보이는 이런 걸 느끼게 되는데요.
네. 네.
어, 때로는 그런 마을 숲들이 좀 훼손되고 그 소중함을 좀 모르는 그런 아쉬움도 있죠.
음. 음.
어, 보시다시피 이제 마을 숲 자체가 또 이렇게 어떤 공유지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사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그리고 집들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농기구가 방치가 되고 뭐 이러다 보면 마을 숲의 그런 아름다움이 많이 훼손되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한편으로는 숲이 이렇게 울창하게 크게 있을 법도 한데 그 허리가 좀 끊어진 듯한 느낌은 참 아쉬운 생각은 들만 하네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그런 것까지도 다 받아주는 것이 저는 숲의 매력이라고 보고요. 겨울 숲이 주는 이제 미학적으로 고졸미라고 하는 게 있어요.
고졸미요?
고졸미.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흔히 숲 하면은 막 나무가 막 뭉실뭉실 있고, 그죠?
그리고 네.
뭔가 꽉 찬 느낌, 거기서 그늘에서 쉴 것 같은 이런 건데, 겨울 숲은 그런 걸 기대는 못 하잖아요.
음. 네.
정말 이 그늘도 없고 찬바람 있고 앙상하고 왠지 왜소해 보이고, 그러하지만 거기서 주는 뭔가의 아름다움.
오.
어, 우리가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에서 느끼는 것을 보통 고졸미라고 하는데, 어떤 그때 고자는 옛고자고요.
아하. 네. 음. 예.
졸은 우리가 졸장부, 뭐 졸작 할 때 좀 뭔가 초라한 의미를 뜻하는 작품이거든, 그 이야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외스럽고 왠지 초라하지만 거기서 느끼는 아름다움, 그거를 고졸미라고 하는데, 이러한 겨울 숲에 특히 이렇게 조금 나무는 많진 않지만 이러한 오래된 숲에서 느끼는 아름다움을 고졸미라고 하죠.
음. 네. 음. 어쩌면은 이 추운 겨울에 굳건하게 또 꿋꿋하게 가지는 많지 않지만 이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이 모습만으로도 느껴지는 그런 풍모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 때문에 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땅에 뿌리를 박고 오랜 세월을 살아낸 나무들. 마을의 수호신이자 터줏대감으로 두원리의 나무들은 다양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데요. 외모부터 범상치 않은 이 소나무에는 더 특별한 사연이 있죠.
오늘 우리가 마을숲에서 만난 소나무들은 평소의 소나무들과는 모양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곧게 뻗은 소나무들도 많았지만 이 뒤쪽에 보이는 이 소나무는요, 어머나 어떻게 이렇게 생겼죠?
음, 그렇죠. 오늘 우리가 이제 소나무 숲을 봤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소나무는 크게 두, 두 종류로 나누어져요.
네.
육송과 해송으로 나누어지는데, 육송은 말 그대로 땅에 그 이제 육지에, 해송은 바닷가에, 이런 의미인데요.
어. 네. 음.
구별하는 방법은 육송은 나무가 좀 붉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뒤에 있는 나무를 보면은 위로 올라갈수록 그 붉음이 더 잘 보이는데요.
아. 오, 그러네요.
이런 나무들은 이제 육송이 되는 거고요.
네.
해송은 이제 좀 나무가 검습니다. 에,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고요.
아.
특히 뒤에 있는 나무는 우리 포항에서도 참 특이한 나무인데 나무가 니은자로 생겼어요.
네.
<laughs> 그래서 신기하죠.
그러게요.
이게 한 뿌리에서 나무가 올라왔는데 하나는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위로 올라갔고, 하나는 그냥 땅에 수평으로 이렇게 뻗어 자랐단 말이죠.
그렇죠. 네.
모르겠습니다. 땅을 더 사랑해서 그냥 땅과 가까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이제 모양 자체가 사실, 그리고 소나무는 이 모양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오. 네.
우리가 앞서 두원숲에서는 쭉 뻗은 소나무를 봤고요.
그랬죠.
이렇게 굽을수록 또 나무가 또 좋다고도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나무는 특히나 니은자로 되어 있어서 어, 참 신기한 나무입니다.
오. 그러게요. 어디서도 아마 보기가 힘든 자태가 이런 자태가 아닐까 싶은데 요거 한번 볼만하네요.
예.
야.
두원리 마을숲 구경을 마치고 잠깐 이동하면요. 또 한 그루의 멋진 소나무가 우릴 기다립니다. 푸른 동해를 내려다보고 파도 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란 소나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마을숲에서 잠시 자리를 옮겼습니다. 삼십일 번 국도를 타고 마을로 갈 수도 있지만 또 이 드라이브 코스를 타고 잠깐만 오면은 바로 또 이렇게 멋진 바다가 또 우리를 반겨줍니다.
음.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장기면 계원리에 나와 있는데요.
네.
계원리 또한 이제 바닷가 마을이죠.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장소에 온 것은 이제 두 번째로 소개드릴 나무, 어, 해송입니다.
음.
우리가 앞서 나무는 이제 육송이라고 해서 좀 색깔이 붉었잖아요.
오. 그렇죠.
이곳은 이제 해송인데, 어, 육송과 비교하면 나무 자체가 좀 검습니다. 그래서 뭐 흑송이라고도 하겠지만 흔히들은 곰 모양처럼 생겼다 해서 곰, 곰솔.
오. 네. 곰솔.
그러니까 소나무를 우리말로는 솔이라고 했거든요.
오. 네.
그래서 곰솔, 해송 같은 이야기가 됩니다.
어. 아니 지금 이게 한 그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가지며 둘레가 어마어마해 보여요. 얼마나 됐을까요, 수령이?
수령이 오백 년이 넘었는데요. 우리 또 마침 이 해송이 우리 포항에 더 와닿는 것이 어, 우리 포항의 시목, 그리고 도시에서 정한 나무, 시목이 바로 이 해송이거든요.
그래요? 네. 네. 어. 네.
그런 해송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나무가 이 나무니까 우리 포항의 상징적인 나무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아. 아.
뭐 포항하면 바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바다가 바라다 보이는 곳에서 오백 년간 이렇게 지탱해 왔으니 뭐 포항에 저는 터줏대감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야. 그러겠네요.
예.
이 해송, 곰솔, 이 소나무는 바다를 오백 년간 지켜보고 주민들을 오백 년간 함께했던 이 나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오늘 정말 멋졌던 것 같아요. 오백 년 된 소나무와 함께 멋진 바다 풍경까지. 이 언덕배기에 잠깐 앉아있으면은요, 여러 가지 시름은 그냥 다 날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제 겨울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추우니까 움츠리게 되는데요.
네. 네.
이런 곳에 와보면 정말 탁 트인 동해 바다, 그리고 오백 년 된 나무의 기상, 이런 것들 때문에 기분이 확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맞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좋은 기운들 이곳에 오시면은요, 왠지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든든한 기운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곳에 꼭 한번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주 행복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계획과 다짐들로 시작하는 이천이십이 년. 힘찬 응원이 필요하다면 기계 넘치는 소나무 숲으로 떠나보세요. 사철 푸른 소나무의 기운이 전해질 테니까요.